네, 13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꿀팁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난 학기 계시록 설교에서 보았던 천국의 이미지를 떠오르시겠죠? 저는 어린 시절 교회 유치부에서 선생님이 천국 꿈을 꾸었다며 들려주셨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천국의 묘사와 다르지 않았지만 어린 마음에 선생님을 통해 들었던 천국은 참 행복하고 따뜻한 이미지였고 꼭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답니다. 이번 설교를 통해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 생각해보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첫 번째 꿀팁은 천국에 있는 것과 없는 것 분류하기 활동입니다. 이렇게 천국 그림과 여러 가지 그림 자료를 어린이들에게 보여주시고 어린이들의 생각에 천국에 있을 것 같은 것, 또 천국에 없을 것 같은 것을 분류하여 붙여보게 해주세요. 어린이의 활동이 마친 이후에 바로 옳고 그름을 나누기보다는 설교를 진행하면서 하나씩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집에 대해 궁금한 적이 있었나요? 하나님은 어디에 사실까요? 크고 넓은 성에 사실까요? 아니면 커다란 집? 아니면 숲에 사실까요? 별과 같은 곳에 사실까요? 우리 친구들 생각은 어때요? 아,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은 천국에 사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 천국이 어떤 곳인지 생각해 봤나요? <laughs> 자, 여기 전도사님이 그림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여기 있는 그림을 보고 천국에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나눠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 천국에 있을 것 같아요 하는 그림은 천국 그림 옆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천국에 없을 것 같아요 하는 것은 여기 아래쪽에 붙여보는 거예요. 자, 친구들 할 수 있겠나요? <laughs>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나와서 하나씩 붙여보세요. 와, 우리 친구들이 정말 잘 나눠주었네요. 여기 천국에 있을 것 같은 것과 없을 것 같은 그림이 붙어 있어요. 그럼 오늘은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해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나라 천국은 어떤 곳인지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같은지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네, 두 번째 꿀팁은 복음의 메시지가 나오는 부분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구 그림과 그리고 십자가 그림 <laughs> 그리고 어린이 그림을 함께 준비해 주시고 메시지를 전하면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음을 보여주세요. 그럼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예수님이 계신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우리는 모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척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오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오셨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천국 문을 열어 우리를 데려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을 했어요. 그 죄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져 살게 된 거예요. 죄는 우리가 깨끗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없게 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게 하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게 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짜짜짜짜짜짜짜 우와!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 꼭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네, 이번 영원한 하나님 나라 설교를 통해 어린이들이 구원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 가기까지 주 안에서 건강하고 아름답게 자라가는 은혜가 있길 기도합니다.